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이씨티 기술 이야기의 임진철입니다. 작년 하반기부터 여러 기관들이 이십오 년도 아이티 동향에 대한 자료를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은 몇 가지 기관들이 발표를 했던 자료들을 살펴를 보고 이십오 년도 아이티 기술 동향이 어떻게 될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글로벌 시장 조사 업체인 가트너와 국내 아이씨티 기획기관인 아이아이티피에서 발표하는 자료를 살펴보아서 전반적인 아이티 동향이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알아보고, 그리고 이 두 기관이 발표한 자료는 전반적인 기술 트렌드에 대한 것을 살펴보기는 좋지만은 그 기술 트렌드 간에도 분명히 시급성이 다를 수도 있고 경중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상대적인 경중이 되겠죠. 그래서 맥킨지에서 발표를 한 자료인 Technology Trends Outlook 이천이십사를 가지고서 한번 우리가 그 기술 트렌드들 간의 상대적인 어떠한 중요성이라든지 시급성 측면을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십오 년도의 아이티 트렌드가 어떻게 되는지, 그 중에서도 핵심 트렌드가 뭐가 될 것인지에 대해 가지고서 한번 가늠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가트너가 발표를 한 열 가지 전략 기술 동향은 크게 세 가지 주제 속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인공지능인데, 인공지능이 필요성과 위험성이 상존을 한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직은 인공지능을 도입을 할 때 그 위험성을 인지를 하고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부분인 것이죠. 두 번째가 컴퓨팅의 새로운 영역이 나타나고 있다. 그래서 조직은 컴퓨팅을 처리하는 방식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인간과 기계의 협업이 좀 더 밀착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현실 세계와 디지털 세계가 좀 더 강하게 결합되는 추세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주제 속에서 열 가지 기술 트렌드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인공지능에 대한 부분인데, 첫 번째 기술이 에이아이 에이전트입니다. 에이아이 에이전트라는 거는 특정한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가지고서, 즉 인간이 특정한 목적을 제시를 하게 되겠죠. 그러면은 그 특정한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독립적으로 의사결정을 내리고 행동을 하는 소프트웨어를 의미하게 됩니다. 두 번째가 에이아이 거버넌스 플랫폼인데, 에이아이를 보다 윤리적이고 책임감 있게 쓰기 하기 위해서 만들어지는 어떠한 플랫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이 에이아이 거버넌스 플랫폼이라는 것이 그렇게 활성화되어 있지는 않지만은 해외의 경우에는 Holistic 에이아이 같은 에이아이 거버넌스 툴들이 많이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조직이 도입하고 있는 AI 시스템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모니터링 하기도 하고, 그리고 AI 쪽에는 많은 compliance들이 존재합니다. 그 compliance들을 이 에이아이가 잘 준수를 하고 있는지를 살펴볼 수 있는 그러한 어, 기능들을 제시를 하고 있죠. 그리고 세 번째가 이제 허위 정보에 대한 보안인데, 소위 말하는 딥페이크 뉴스 같은 부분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해외에서는 전문 업체들이 존재를 해서 해당되어지는 조직의 허위 뉴스들을 추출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대응을 할 수 있게 해주는 방법들을 제시를 하고 있죠. 두 번째는 이제 컴퓨팅의 새로운 영역이 등장을 하고 있다. 그래서 조직이 대응하는 방식이 달라야 된다라는 부분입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양자 컴퓨팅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지금 현재의 암호화 체계는 대부분 소인수 분해를 기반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암호를 해석하는 방법이 어려운 것이 아니라 그 해석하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기 때문에 해킹이나 해독이 불가능한 구조를 가지고 있죠. 하지만은 양자 컴퓨팅 같은 경우에는 그 병렬 처리의 성능이 뭐 터무니없이 빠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소인수 분해 기반의 암호 체계는 양자 컴퓨팅이 상용화되게 되면은 솔직히 그 역할을 제대로 수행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양자 내성 암호 같은 부분들이 반드시 도입이 되는 것이 필요하겠다고 할 수가 있죠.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일상 속에 보이지 않는 지능이라고 되어져 있는데, 한마디로 정의를 내리면은 아이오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이오티의 좀 더 발전된 모습이라고도 할 수가 있는데, 가트너에서는 대표적인 사례로서 ambient 알에프 같은 기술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우리가 이제 아이오티를 잘 활용을 하려면은 아이오티 센서 같은 거를 어, 대상체에다가 붙여야 되게 되는데, 이 우리가 스마트폰처럼 자체적으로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전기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디바이스들은 전혀 문제가 되지가 않습니다. 그렇지만은 분명히 전기 에너지를 자체적으로 가지고 있지 않은 오브젝트들에게도 센서를 부착을 해가지고서 정보를 수집해야 되는 경우가 있죠. 이제 그런 경우에 어떻게 그 센서들을 작동을 시킬 것이고 그 센서들이 수집된 정보를 중앙으로 보내게 할 것이냐라는 부분들이 어려움을 가질 수가 있죠. 그래서 이 ambient 알에프 같은 기술은 우리가 일상 속에 존재하는 많은 주파수들, 예를 들어서 라디오 송신 주파수라든지 뭐 텔레비전 주파수라든지 그리고 휴대폰 기지국이 가지고 있는 주파수들을 분석을 합니다. 거기를 분석을 해서 거기에 있는 주파수를 이용해 가지고서 이 센서들이 작동을 하고, 그리고 자기가 수집한 어떠한 정보들을 중앙으로 보내는 이러한 방법을 가지게 되는 것들이죠.
그리고 에너지 효율 컴퓨팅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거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지만 가장 큰 부분은 AI 반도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AI 반도체는 소모하는 전기 에너지가 너무나도 크죠. 단적인 사례로 우리가 챗지피티 모델 쓰리 같은 경우에 그 훈련을 하고 학습을 시킬 때에 한 일 점 삼 기가와트시 정도의 전력을 소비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일 기가와트시의 전력 같은 경우에 사 인으로 이루어진 가구 십만 가구가 하루 동안 쓸 수 있는 전기 양이죠. 그거보다 훨씬 더 많은 전기를 소모한 것이 바로 이 챗지피티 쓰리의 학습에 사용되어진 전기 에너지가 되겠죠. 그리고 이 에이아이가 더 확산되고 있기 때문에 AI 반도체를 통한 전기 소모는 더욱더 확산될 것이 당연히 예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AI 반도체 칩, 저전력 AI 반도체 칩에 대한 관심과 필요성이 당연히 부각이 될 수밖에 없죠. 그리고 하이브리드 컴퓨팅인데 이거는 일정 부분 이미 저희들도 쓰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보게 되면은 우리의 컴퓨팅의 체계가 씨피유와 지피유가 공존을 하고 그리고 클라우드와 엣지가 공존을 합니다. 그래서 또 확장된 모습으로서 언젠가는 퀀텀도 들어오게 될 것이고 그리고 neuromorphic도 들어오게 될 것이고 이러한 것들이 계속 결합이 되게 되겠죠. 그래서 하이브리드의 영역이 점차 더 확장되어지는 그러한 성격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주제가 인간과 기계의 협업이 좀 더 강화된다라는 부분인데, 첫 번째가 공간 컴퓨팅인데 이 부분은 메타버스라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그래서 전통적인 컴퓨터에서는 컴퓨팅을 처리했던 곳에서 그 결과를 확인하게 되죠. 내가 A라는 컴퓨팅을 이용해서 연산 처리를 했으면은 그 결과도 A 컴퓨팅 내에서 보게 되는 거죠. 그런데 공간 컴퓨팅에서는 A라는 컴퓨터에서 처리를 했다 할지라도 다른 에이알을 통해서도 결과를 확인할 수도 있고 브이알을 통해서도 결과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간에 상관없이 볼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다기능 로봇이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로봇이 만들어질 때 그 목적에 맞춰서 만들어지고 그 목적을 수행을 계속해서 로봇이 폐기가 될 때까지 어, 이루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로봇이 가지고 있는 물리적인 장치들이 모듈화되어 가지고서 로봇을 부품들을 교체함으로써 그리고 소프트웨어는 업데이트함으로써 로봇의 용도를 중간중간 바꿔가면서 쓸 수도 있고, 그리고 한 가지 목적이 아니라 두 가지, 세 가지 역할을 할 수 있는 로봇이 탄생을 하게 될 것이다 라는 부분입니다.
세 번째는 신경학적 강화인데 요거는 비엠아이나 비씨아이 같은 기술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brain computer interface, brain machine interface라고 해서 인간의 두뇌와 컴퓨터가 직접적으로 연결되어지는 구조이죠. 그래서 인간이 뭔가를 생각하게 되면 컴퓨터가 그것을 인지를 해가지고서 즉각적으로 대응을 할 수 있는 이런 기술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아이티피에서도 아이씨티 십 대 이슈를 발표를 했는데 이 부분은 어, 가트너의 부분과 겹치는 부분도 있으니까 몇 가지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가 AI 쪽에서는 오픈소스가 대두가 되고 있습니다. 사실 그동안의 AI 모델에서 오픈소스는 그 성능적인 측면에서 좀 활용하기가 어려웠습니다. 하지만은 이십사 년도에 발표를 했던 라마쓰리를 기점으로 해가지고서 요즘에 나오는 오픈소스 AI 모델은 그 성능이 일반 폐쇄적인 빅테크에서 가지고 있는 AI 모델과 크게 차이가 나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를 이용한 어떤 AI 서비스 창출이 이제는 좀 더 활성화되어지게 될 것이다 라는 부분인 것이죠. 그리고 이제 퀀텀이 우리 일상에 좀 더 가까워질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사실은 이십사 년도 십이월 달에 구글에서 윌로우 칩을 발표를 했는데 양자 컴퓨팅에서 그동안에 상당히 어려웠던 것 중에 하나가 양자의 오류를 보정하는 부분이었습니다. 근데 윌로우에서 그 길을 상당히 긍정적인 방향으로 풀 수 있다는 것을 제시를 했기 때문에 양자 컴퓨팅의 상용화가 좀 더 가까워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어, 기대를 높이고 있습니다. 그 부분을 얘기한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에이아이를 통해 가지고서 의료나 바이오 혁명이 현실화될 수 있고 그리고 과학의 시간이 빨라진다라고 하고 있는데 이거는 이미 좋은 사례가 작년에 나왔죠. 딥마인드의 알파폴드 같은 경우에 단백질 구조 분석을 잘 해냈고 그것을 공로로 인정을 받아 가지고서 이십사 년도 노벨 화학상을 받았죠. 대표적인 좋은 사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가트너의 열 가지 기술 동향과 아이아이티피의 아이씨티 십 대 이슈들을 우리가 살펴봤는데 이것을 한번 정리를 해보게 되면은 이렇게 열 가지 정도의 기술로서 우리가 한번 정의를 내려볼 수가 있습니다. AI 모델과 AI 반도체 칩, 그리고 에이아이를 이용한 서비스, AI 거버넌스, 그리고 보안, 메타버스, 연결성, 로봇과 퀀텀과 비씨아이, 비엠아이 기술, 이 열 가지 기술이 있는데 이 열 가지 기술이 분명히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기술들 간의 상대적인 중요성이라든지 시급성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맥킨지에서 이십사 년도 칠월 달에 발표를 했던 기술 트렌드 outlook을 가지고서 한번 살펴볼 텐데, 이 맥킨지의 기술 트렌드 outlook은 열다섯 가지 정도의 어, 기술을 제시를 하고 있는데, 단순히 기술 제시만 한 것이 아니라 그 기술에 대한 네 가지 지표를 같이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 지표는 혁신 지표와 관심도 지표, 투자금액 지표, 도입 수준 지표입니다. 그래서 혁신 지표라는 거는 그 기술에 관련되어진 특허하고 그다음에 연구 결과, 연구 논문이 어느 정도가 되는지를 가지고서 영 점에서부터 일 점까지 점수를 부여를 했고, 관심도는 어, 뉴스가 얼마나 나왔는지, 그리고 검색 엔진 query를 분석을 해서 얼마만큼 사람들이 검색을 했는지를 가지고서 관심도를 측정을 해서 영 점부터 일 점까지 지표 점수를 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가 투자 금액인데 그 기술에 연관되어진 기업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벤처 캐피탈 같은 자본시장에서 그 기업들에 얼마나 많은 투자를 했는지를 가지고서 투자 금액을 산출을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가 도입 수준인데, 이거는 기업들 대상으로, 조직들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설문조사를 해서 당신네 조직이 그 기술을 얼마나 도입을 했는지를 한번 알아보게 된 것이죠. 그리고 단순하게 도입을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로서 알아본 게 아니라 맥킨지는 기술의 도입을 다섯 가지 단계로 보고 있습니다. 프론티어부터 fully scaled가 있는데, 프론티어는 거의 도입을 하지 않은 것이고, 그리고 experimentation은 실험적인 단계입니다. 그리고 파일럿은 조직이 한번 그 기술을 가지고서 우리 비즈니스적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는지를 한번 알아보는 것이죠. 그래서 앞에 있는 실험 단계하고 차이점은, 실험 단계에서는 이것이 비즈니스적으로 활용이 가능한지, 그리고 알오아이가 나올 수 있는지를 알아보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 파일럿에서는 바로 비즈니스적인 활용적인 측면하고 알오아이적인 측면에서 알아본다는 그러한 큰 차이가 존재를 하죠. 그리고 스케일링과 fully scaled가 있는데, 이거는 그 기술이 메인스트림에 올라왔다라고 보고서 조직들이 대대적으로 도입을 하는 단계라고 볼 수가 있죠. 이 다섯 가지 단계에서 당신의 조직은 그 기술에 대해서 어떠한 단계로서 도입을 하고 있느냐, 도입의 수준이 어떻게 되는지를 설문조사를 하게 된 것이죠. 그렇게 해서 이 열다섯 가지의 기술, 어, 맥킨지의 기술위원회가 채택을 한 열다섯 가지 기술과 그리고 말씀드린 네 가지 지표를 기준으로 해서 그래프를 그리게 되면은 이러한 모양으로서 그려질 수가 있습니다.
뭐 한 가지 사례를 살펴보게 되면은 generative AI, 생성형 에이아이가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혁신 점수는 높지가 않습니다. 낮다라고 볼 수가 있죠. 영 점 영팔로서 논문이라든지 그리고 특허는 거의 없는 수준이라고 볼 수가 있죠. 하지만은 관심도는 상당히 높죠. 영 점 육사로서 높은 것을 알 수가 있고, 그리고 투자 금액도 삼십육억 달러로서 상당히 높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adoption level, 조직이 도입한 수준이 사 단계, 이제 스케일링으로서 앞다투어서 도입을 하고 있는 상태에 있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어, 앞에서 제가 열 가지 기술 트렌드를 도출을 했는데 그 기술 트렌드와 이 열다섯 가지의 맥킨지의 테크 트렌드를 한번 매핑을 해가지고서 한번 알아봤었을 때에 어, 이런 식으로 한번 어, 트렌드를 요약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AI 모델과 그리고 AI 반도체 칩과 그리고 에이아이를 이용한 서비스 그리고 AI 거버넌스는 그 기술이 어, 중요성이 계속해서 강화되고 확대되어질 수가 있다라고 이제 우리가 한번 살펴볼 수가 있죠. 그리고 두 번째가 트러스트와 그리고 연결성, 그 로봇 중에서도 모빌리티에 관련되어진 드론이라든지 이러한 부분들에서는 그 기술의 트렌드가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유지되는 단계에 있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 이십오 년도에 이 기술들에 대한 트렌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메타버스와 퀀텀과 비엠아이, 비씨아이 같은 기술은 사실은 미래 수요에 대한 기대감으로서 우리가 트렌드를 살펴볼 수가 있지, 아직까지는 기술의 성숙도라든지 관심도라든지 그리고 기업들의 도입 수준 측면에서는 그렇게 높지가 않다라는 것을 우리가 맥킨지의 기술 트렌드에 대한 네 가지 지표를 가지고서 한번 우리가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게 되면은 역시 이십오 년도에 핵심 트렌드는 금방 답이 나오게 되죠. 에이아이에 관련된 기술이 이십오 년도에 핵심 트렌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은 궤는 조금 달리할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지금까지는 AI 하게 되면은 기술 자체에 좀 초점이 맞춰져 있었습니다. 무슨 얘기냐? 에이아이의 모델이 얼마나 성능이 뛰어난가, 그리고 얼마나 정확도가 높은가, 여기에 대한 것에 좀 더 포커스가 맞춰져 가지고서 우리가 에이아이를 연구를 하고 에이아이를 개발을 했던 것이죠. 그런데 이제부터는 어, 활용과 수익 관점으로 에이아이를 좀 더 어, 접근하지 않겠는가라는 것을 예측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왜 지금까지는 기술적인 측면이었다가 그리고 이제부터는 이십오 년도부터는 좀 더 활용과 수익이라는 측면을 중요성을 둘 것인가? 물론 기술을 아예 신경을 쓰지 않겠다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완전히 기술 중심적으로 살펴봤다면은 이십오 년도부터는 기술뿐만 아니라 활용과 수익까지도 중요한 AI 측에서의 키로서 등장하게 될 것이라는 부분입니다. 그럼 왜 그렇게 될 것인가 라는 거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제가 한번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아이씨티 기술 이야기의 임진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